S8 nach Offenbach Ost. Nächster Halt, Gateway Gardens.
여러분, 일단 프랑크푸르트 중앙역에 도착했고요. 지금 호텔 찾아가고 있어요. 살짝 고생 아닌 고생을 했는데 일단 재밌고요. 막 흥분되는 그런 상태입니다, 지금. 여러분, 호텔도 바로 찾아왔어요. 지금 뭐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뭐 우범지역 뭐 이런 데는 아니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인터넷에 찾아볼 때는 호텔이 되게 막 떨어져 있는 줄 알았는데 다 거기서 거기 붙어 있네요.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해야 되는데 너무 좁아요. 조금 큰 걸로 다시 하긴 한 건데도 굉장히 좁아요. 일단 침대 2개, 테이블 하나, 텅 빈 냉장고, 텅 빈 금고, 그리고 책상 하나 있고요. 포트도 있고요. 아주 조그맣고 좁은데 아무튼 작고 좁습니다. 여러분, view는 city view예요. 중앙역 view이기도 하고요. 아무튼 이래나 저래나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, 짐 정리를 해야 되는데 옷걸이가 없어요. 지금 이거 4개가 다예요. 옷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약간 대략 난감입니다. 일단 이렇게 난장판인데요. 대충 뭐 밀어놓고 이제 씻고 자겠습니다. 배고플 줄 알고 보이세요? 지금 튀김우동이랑 사리곰탕 냄새 날까봐 <laughs> 이거 사왔거든요. 근데 비행기에서 기내식 먹었어요. 많이 안 먹으려는데 조금 먹었는데 아무튼 배는 안 고파요. <laughs> 제가 물건을 잘 뭐 사고 그러는 편은 아닌데 이게 면세점에서 반값이더라고요. 근데 이런 가방이 하나 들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제 거 가방 하나 사고, 그리고 이거는 혹시 남자분들이 보실까봐 말은 못하겠는데 아무튼 검색해 보세요. <laughs> 필요해서 샀고요. 딸내미 보러 오면서 딸내미 이거 샀어요. 확실히 면세점에서 이건 싸긴 싸더라고요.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집인 것 같아요. 좀 아늑한데요. 괜찮아요. 독일 첫날 지금 현지 시각 새벽 6시 30분쯤 됐고요. 창밖을 보니까 벌써 출근하시는지 움직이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. 독일은 좀 움직이는 나라 같아 보이네요. 씻고 조식 먹고 마인 강변 갔다 와서 이제 오늘 어디로 갈지 결정하려고요.
오늘 날씨가 흐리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되게 맑고 좋아요. 지금 아침 조식을 먹으면서 너무 행복한 게 제가 조식을 먹고 있는 게 아니라 행복을 먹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저 앞에 보이는 버스 정류장, 저 연두색 버스 있죠? 내일 제 딸도 저 버스를 타고 오거든요. 그래도 기다릴 사람 있는 게 더 좋고 그러네요. 지금 오늘 뭐 할지 그냥 마인츠 가야지 하고 생각만 하고 계획은 하나도 한 게 없어요. 지금 아침 먹었으니까 계획을 좀 짜봐야겠어요. 여러분, 지금 마인강변에 도착했습니다. 그냥 느낌대로 걸어왔는데 맞췄어요. <laughs> 한번 걸어볼게요. 지금 새 보이세요? 저 왔다고 반겨주러 나왔나 봐요. 엄청 커요. 도망도 안 가요. 이름 모를 새만 보고 앉아 있어도 <laughs> 행복합니다. 제가 결정적인 실수를 한 게 긴 셀카봉을 안 갖고 왔어요. 아들이 전날 여행 가가지고 빌려줬었거든요. 그래서 빼놨었는데 그걸 깜빡하고 안 갖고 왔어요. 아주 통탄할 노릇입니다. 열심히 뛰시는 분이 있어서. 보이세요? 뒤에? <laughs> 여러분, 만약에 용기가 없어서 못 오시는 거면 꼭 오세요. 별거 없어요. 진짜 별거 없더라고요. 제가 해낸 거 보면 누구나 다 해낼 수 있고요. 그리고 일단 아침에 여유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제가 일어나고 싶은 시간에 일어나고 밥 먹고, 그리고 또 이렇게 뭐 관광이랄 건 없지만 아무튼 다른 도시 가기 전에 이렇게 산책하고 이런 시간이 너무 좋네요. 행복 그 잡채입니다, 정말. 여러분, 저도 좀 뜁니다. 슬로우 러닝 하는 겁니다. 저도 마인강에서 슬로우 러닝을 했습니다.
제가요 지금 엄청 피곤하거든요. 비행기 타고 와서 지금 호텔까지 뭐 긴장하고 오기도 했는데 좀 하소연 좀 하고 싶어서요. 한국 분들한테 이제 공항에 내려서 좀 긴장되니까 누가 좀 의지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캐리어 찾을 때부터 이제 어떤 한국 분들, 젊은 분들 두 분이 계시길래 물어봤더니 그분들은 뉘른베르크로 간대요. 그러니까 이제 방향이 안 맞으니까 어쩔 수 없고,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부부한테, 젊은 부부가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물어봤는데 그 묘한 눈빛 있잖아요. 그냥 가르쳐 주면서 같이 가고 싶진 않은, 뭐 그런 의도는 아니었을 수도 있지만 제가 느껴지기에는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뭐 제가 뭐 큰 거 바라지도 않았어요. 그냥 뭐 지하철 타는 데만 같이 가달라. 제가 영상을 보고 왔었는데, 그리고 이제 그걸 캡처를 해갖고 왔어요. 이제 어디로 가서 어떻게 타야 된다. 근데 그거를 무슨 정신에 그랬는지 싹 지워버린 거예요. 그 캡처해놓은 사진들을. 그러니까 당황해가지고 누구든 한국 사람이 있으니까 붙잡고 의지하고 싶었던 거예요. 근데 결론은 저 스스로 왔어요. 잘 찾아왔어요. 그냥 또 이제 번역을 해가지고 캡처를 또 해갖고 왔어요. 이제 그거 보여주면서 여기 중앙역 가는 열차 타는데 맞냐 그랬더니 한참 보시더니 아, 맞다. 저쪽 오른쪽으로 가라. 그래서 내려왔고, 근데 딱 오니까 익숙하게 제가 이제 캡처하면서 많이 봤던 그 글씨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걸로 해서 타고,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제가 캐리어를 들고 있으니까 먼저 타라고 이제 배려도 해주시고, 또 내려서도 약간 다 그냥 쫓아가면 되는데 왠지 모르게 겁나는 거예요. 또 다른 열차 타러 가는 사람들이 있나? 근데 따라갔는데 호텔 오는 방향을 제가 길치잖아요. 그러니까 호텔 오는 방향을 전혀 감을 못 잡겠는 거예요. 지도를 보고. 그래서 그 DB라고 써 있는 옷을 입고 계신 그 역무원이신 것 같아요. 이제 그분한테 가서 여기 호텔을 어떻게 가야 되냐 그랬더니 너무 친절하게, 뭐 제가 영어를 잘하겠습니까? 그냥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거예요. 그것도 두 번씩이나 반복을 하면서. 근데 제가 묻는 영어가 어설펐겠죠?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. 뭐 어디 어디 가서 그 뒤에 있으니까 찾아가라. 정말 그 뒤에 있다는 얘기 안 해주셨으면 못 찾아올 뻔했어요.
딸이 독일 처음 도착했을 때 독일 사람들 너무 친절하다. 그러니까 방송이나 뭐 다른 데서 사람들 뭐 무뚝뚝하다 막 이래가지고 표정이 뭐 무뚝뚝하다 이래서 좀 걱정을 했었는데 전혀 아니에요. 그리고 호텔에 와서도 뭐 호텔에 계신 분은 동양인이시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제 영어가 짧으니까 그냥 다 알아듣게 잘 표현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조금 빌붙으려고 그러다가 <laughs> 퇴짜 맞았다. 이 얘기인 거예요. 결론은 그냥 퇴짜 맞았다. 그래서 조금 서운하다. 근데 그래도 호텔까지 잘 찾아왔다. 이게 결론입니다.